농어민 어르신들, 농촌주택 개량사업 대상자에 선정되셨다고요? 축하드립니다. 드디어 내 집 마련의 첫 삽을 뜰 수 있게 되었네요. 농촌주택 개량사업단인 골드홈에서 대상자분께 좋은 집 지으시라고 5가지 혜택을 드리고 있는데요. 첫 번째, 무료 농촌주택 표준도면 제공. 두 번째, 무료 견적 서비스 제공. 세 번째, 무료 현장 방문 상담 실시. 네 번째, 계약금 30% 받고 주택공사 완성. 잔금은 집 다 짓고 청구한다네요. 다섯 번째, 대출 서류 모두 제공. 농촌주택 개량사업 대상자님들, 농촌주택 개량사업단 골드홈에서 드리는 혜택 꼭 받으셔서 편안하게 집 지어보세요. 집 지을 때 편안해야 살면서도 편안합니다. 농어민 어르신들, 농촌주택 개량사업 대상자로 선정되셨다면 제일 먼저 무엇을 해야 될까요? 농협에 가서 대출 상담을 받아보셔야 합니다. 그런데 대출 상담을 하러 갈 때 주택 도면과 공사비 견적서를 가지고 가야 내가 대출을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알 수 있거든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농촌주택 개량사업단인 골드홈에서 공사비 무료 견적 서비스를 받아보셔야 합니다. 공사 비용은 물론 정화조, 측량비, 수도, 전기, 가스 인입 등과 같이 별도 비용까지 견적서를 모두 뽑아줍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골드홈에서 제공하는 견적서가 실제 공사할 때 소요되는 공사비와 95%나 정확하답니다. 농촌주택 개량사업단인 골드홈에서 무료 견적 서비스를 받으시면 농협 대출 상담이 아주 편안합니다. 농어민 어르신들, 농촌주택 개량사업 대상자에 선정되셨다면 농촌주택 개량사업단인 골드홈의 무료 현장 방문 상담 서비스를 받아보세요. 농촌주택 개량사업단 골드홈에서 전국 어디든 현장 방문 무료 상담을 진행해드립니다. 집 지을 밭에 경사가 높다고요? 논에 흙을 메꿔야 한다고요? 오래된 집 철거는 어떻게 하냐고요? 집 짓는 일 복잡하고 신경 쓸 것도 많죠? 그런데 어르신들, 농촌주택 개량사업단에서 현장에 가면 모든 게 다 해결됩니다. 측량, 토목설계, 건축설계, 인허가, 점용허가, 도로 사용 승인 이런 것은 기본이고요. 건축주님은 편안하게 집 지어지는 거 구경만 하시면 됩니다. 농촌주택 걱정하지 마시고 전문가에게 맡기시면 집 짓기 참 편안합니다. 농촌주택 사업단인 골드홈에 연락주세요. 무료 현장 방문 상담 바로 달려갑니다.